네, 거지왕입니다. 돌아갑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우와, 이거 엄청난 놈이네요, 이놈 이거. 야, 그리퍼 보십시오, 그리퍼. 이야, 아, 지랄을 하는군, 지랄을 해. 예. 오, 멋집니다. 이야, 이거. 오, 오. 멋지죠? 오. 이제 돌아갑니다. 더 돌려봐요. 예. 지금 뭐 만지고 있나봐요. 좀만 기다려보세요. 아, 한번 또 보실까요? 밑에서 한번 볼까요? 밑에서. 오, 자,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그냥 뭐 이거나 시컷 보자고요. 이따가 목욕탕 한번 찝어서 보여드릴게요. 원래 난 별로 이거 보여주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요. 그래도 뭐 오늘 그냥 한번 보는 거죠 뭐.